찬송가 이십팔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이십팔 장입니다. 복의 근원 강림하사 찬송하게 하소서. 한량없이 자비하심 측량할 길 없도다. 천사들의 찬송가를 내게 가르치소서. 구속하신 그 사랑을 항상 찬송합니다. 주의 크신 도움받아 이때까지 왔으니 이와 같이 천국에도 이르기를 바라네. 하나님의 품을 떠나 죄에 빠진 우리를 예수 구원하시려고 보혈 흘려주셨네. 주의 귀한 은혜 받고 일생 빚진 자 되네. 주의 은혜 사슬 되사 나를 주께 매소서. 우리 맘은 연약하여 범죄하기 쉬우니 하나님이 받으시고 천국인을 치소서. 아멘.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 드리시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칠십 장 찬양 드리시겠습니다. 찬송가 칠십 장입니다. 피난처 있으니 환난을 당한 자 이리 오라. 땅들이 변하고 물결이 일어나 산 위에 넘치되 두렵잖네. 이방이 떠들고 나라들 모여서 진동하나 우리 주 목소리 한 번만 바라면 천하의 모든 것 망하겠네. 만유주 하나님 우리를 도우니 피난처요. 세상의 난리를 그치게 하시니 세상의 장검이 쓸데없네. 높으신 하나님 우리를 구하니 할렐루야. 괴로움이 심하고 환난이 극하나 피난처 되시는 주 하나님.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창세기 사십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창세기 사십 장 일 절에서 이십삼 절까지 말씀입니다. 구약 육십이 페이지입니다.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합독하시겠습니다. 그 후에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가 그들의 주인 애굽 왕에게 범죄한지라.
바로가 그 두 관원장 곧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노하여
그들을 친위 대장의 집 안에 있는 옥에 가두니 곧 요셉이 갇힌 곳이라.
친위 대장이 요셉에게 그들을 숨겨게 하매 요셉이 그들을 숨겼더라. 그들이 갇힌 지 여러 날이라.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아침에 요셉이 들어가 보니 그들에게 근심의 빛이 있는지라.
요셉이 그 주인의 집에 자기와 함께 갇힌 바로의 신하들에게 묻되 어찌하여 오늘 당신들의 얼굴에 근심의 빛이 있나이까?
그들이 그에게 이르되 우리가 꿈을 꾸었으나 이를 해석할 자가 없도다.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해석은 하나님께 있지 아니하니이까? 청하건대 내게 이르소서.
술 맡은 관원장이 그의 꿈을 요셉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꿈에 보니 내 앞에 포도나무가 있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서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고
내 손에 바로의 잔이 있기로 내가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의 잔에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드렸노라.
요셉이 그에게 이르되 그 해석이 이러하니 세 가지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의 전직을 회복시키시리니 당신이 그 전에 술 맡은 자가 되었을 때에 하던 것 같이 바로의 잔을 그의 손에 드리게 되리이다.
당신이 잘 되시거든 나를 생각하고 내게 은혜를 베풀어서 내 사정을 바로에게 하여 이 집에서 나를 건져 주소서.
나는 히브리 땅에서 끌려온 자요 여기서도 옥에 갇힌 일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다.
떡 굽는 관원장이 그 해석이 좋은 것을 보고 요셉에게 이르되 나도 꿈에 보니 흰 떡새 광주리가 내 머리에 있고
맨 윗 광주리에 바로를 위하여 만든 각종 구운 음식이 있는데 새들이 내 머리의 광주리에서 그것을 먹더라.
요셉이 대답하여 이르되 그 해석은 이러하니 세 광주리는 사흘이라.
지금부터 사흘 안에 바로가 당신의 머리를 들고 당신을 나무에 달리니 새들이 당신의 고기를 뜯어 먹으리이다 하더니
제삼일은 바로의 생일이라. 바로가 그의 모든 신하를 위하여 잔치를 베풀 때에 술 맡은 관원장과 떡 굽는 관원장에게 그의 신하들 중에 머리를 들게 하니라.
바로의 술 맡은 관원장은 전직을 회복하매 그가 잔을 바로의 손에 받들어 드렸고
떡 굽는 관원장은 매달리니 요셉이 그들에게 해석함과 같이 되었으나
함께 읽겠습니다. 술 맡은 관원장이 요셉을 기억하지 못하고 그를 잊었더라. 아멘. 오늘 본문 첫 번째로는 요셉은 인생의 가장 밑바닥을 경험하는 시간을 가집니다. 요셉이 보디발 아내의 거짓 고소로 왕의 죄수들이 가두는 감옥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인생의 밑바닥이 보디발의 종으로 끝날 줄 알았는데 더 밑바닥으로 내려갑니다. 그것도 자신이 실제로 그렇게 죄를 짓지 않았는데 거짓 고소와 억울한 누명으로 강간 미수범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그 감옥 안에서도 요셉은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서 간수장으로부터 은혜를 받아 옥중에서의 가정총무 역할을 또 감당하게 됩니다. 사람들은 요셉을 강간 미수범으로 보아도 하나님은 요셉을 알고 계셨고 억울한 누명을 쓴 것도 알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나를 알고 계신다는 것은 사람들은 몰라도 너무나 큰 위로가 됩니다. 요셉은 죄수로서 발에 사슬, 착고를 차고 옥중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요셉은 이 옥중에서 어떤 삶을 살았는지 시편에서 짧게 나와 있습니다. 시편 백오 편 십팔 절에서 십구 절에 보면 그의 발은 착고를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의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요셉이 애굽에, 애굽에 오기 전 받았던 하나님이 주신 두 가지 꿈, 곡식단이 요셉의 곡식단에 절하는 것과 해와 달과 별들이 요셉의 별에게 절하는 꿈을 가지고 요셉은 옥중 생활 가운데 묵상하고 그 말씀들이 요셉을 단련하였습니다. 미래도 없고 소망도 보이지 않는 옥중 생활은 요셉에게 훈련의 시간이었습니다. 본문 두 번째로 요셉은 감옥에서 바로의 측근 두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훈련받는 중 두 명의 왕의 죄수를 감옥에서 만납니다. 한 사람은 애굽 바로왕의 술을 담당하는 주정관과 바로왕의 떡을 담당하는 주방장을 만납니다. 주정관과 주방장은 왕이 먹는 것을 담당하기 때문에 바로의 최측근들입니다. 그런데 궁에 가야 볼 수 있는 이 두 사람을 요셉은 지금 감옥에서 만나게 됩니다. 그리고 이 주정관과 주방장은 한날에 비슷하면서도 다른 각자의 꿈을 꾸게 됩니다. 본문 오 절을 보면 옥에 갇힌 애굽 왕의 술 맡은 자와 떡 굽는 자 두 사람이 하룻밤에 꿈을 꾸니 각기 그 내용이 다르더라. 애굽에서 꿈은 미래를 알리는 수단입니다. 그리고 구약에서는 하나님께서 꿈을 통하여 말씀하여 주셨습니다. 근데 이 애굽에서 이 기이한 꿈을 꾸면 애굽 사람들은 꿈을 풀어주는 해몽 전문가를 찾아가서 그 뜻을 문의했는데 지금 이 두 사람은 기억에 너무 또렷하고 생생하고 그냥 꿈이 아닌 것 같다 초조하고 불안했습니다. 거기다 지금 옥에 갇혀 있어서 나가서 물어볼 수도 없기 때문에 마음이 더 답답합니다. 그때에 이 요셉이 이들의 얼굴이 근심 있는 것을 보며 물으니 두 사람이 꾼 꿈을 요셉에게 이야기해 줍니다. 먼저 주정관은 포도나무 꿈을 꾸는데 그 나무에 세 가지가 있고 싹이 나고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는데 마침 자신이 손에 바로가 마시던 잔이 있기로 포도를 따서 그 즙을 바로에게 드렸다라는 꿈입니다.
요셉은 이 꿈을 듣자마자 명료하고 정확하게 그 꿈을 풀어버립니다. 그것은 주정관이 사흘 뒤 다시 복직된다는 해석입니다. 두 번째로 주방장은 새, 세 덩이 떡에 관한 꿈을 꾸었고 이것을 요셉에게 이야기해주니 그 꿈은 떡을 새들이 와서 먹어버리듯 사흘 뒤 주방장이 사형을 당한다는 꿈입니다. 그리고 정확하게 사흘 뒤에 마침 애굽 바로왕의 생일이었는데 애굽 바로왕의 생일에는 대사면령이 내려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요셉의 꿈 해석대로 주정관은 복직되고 주방장은 사형을 당했습니다. 요셉의 종으로 팔리고 옥중 생활을 하면서 무엇을 얻었습니까? 바로 꿈을 해석하는 능력을 하나님께로 받았습니다. 지혜를 받은 것입니다. 이 지혜가 나중에 어떤 기능을 합니까? 이스라엘 공동체를 살리고 거기에다 애굽을 살리고 거기에다 애굽 주변 사람들을 살립니다. 지혜는 무엇입니까? 잠언 이십 장 오 절의 말씀을 비추면 우물 안에 물을 끌어올리는 두레박과 같습니다. 아주 좋은 향은 몰약은 원래 뜻이 고약하다는 뜻이 있습니다. 원래 몰약은 냄새가 고약한 것이지만 정제 과정을 거치면서 아주 비싼 향유, 향수가 됩니다. 이 정제 과정이 바로 고난입니다. 요셉은 아버지 곁에서 사랑받으면서 하나님의 꿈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형제들의 반응은 어땠습니까? 요셉의 꿈이 고약했습니다. 듣고 싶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셉은 고난의 터널, 정제 과정을 종살이 옥중 생활을 거치면서 요셉이 말 한마디 한마디가 정제된 향료, 향수가 되었습니다. 어려울 때의 요셉처럼 하나님의 말씀으로 단련되는 시간 되기를 원합니다. 우리는 고약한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고난을 주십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통해서 그리스도의 향기가 나타나도록 하시기를 원하신 것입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요셉은 주정관으로부터 잊혀짐을 당합니다. 요셉은 꿈을 해석해 주면서 주정관에게 자신의 억울한 옥중 생활을 설명하며 바로 왕에게 전해달라고 건져달라고 부탁합니다. 그러나 주정관은 요셉을 잊습니다. 어떻게 이 일을 잊었는지는 몰라도 확실한 것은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주정관의 기억을 잊게 하셨습니다. 요셉은 어쩌면 주정관이 복직되면서 자신도 이제 나갈 수 있다라고 생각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주정관의 기억에서 요셉은 잊어졌고 여전히 요셉은 답답한 옥중 생활을 보내고 있습니다. 이제 요셉은 십칠 세의 애굽으로 끌려와 지금 나이가 스물여덟입니다. 이십 대의 꽃다운 시절을 종살이와 옥중 생활로 다 보내고 이제 나갈 수 있다라는 이 기회도 하나님께서 의도적으로 막으셨습니다. 세상 일이 일 플러스 일은 이인 것 같지만 마이너스 오일 수도 있고 마이너스 칠과 같은 결과를 받기도 합니다. 그러나 우리가 잊지 말아야 할 것은 모든 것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우리는 기억하고 믿어야 합니다. 하나님의 계획은 요셉이 서른 살에 나오게 하시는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될 때에 하나님께서는 요셉을 마음껏 사용하십니다.
우리 인생 늦는 거 없습니다. 우리 인생 참 억울한 것도 없습니다. 늦어 보이는 것뿐이고 잠시 억울한 것뿐입니다. 하나님께서 나의 인생을 주관하시고 나의 인생이 하나님 손에 있, 있기 때문입니다. 결론입니다. 첫 번째로 요셉은 아버지 곁에서는 꿈을 꾸고 그 꿈을 전하는 것밖에 없었지만 애굽에서의 종살이와 옥중 생활을 통하여 꿈을 해석하는 능력을 얻게 됩니다. 아, 하나님께서 왜 하나님의 자녀에게 고난을 주실까요? 그것은 나를 사랑하시기 때문이고 나를 하나님의 일을 하시기 위해서 성장시키기 위해서입니다. 두 번째로 요셉이 옥에서 나가는 시기는 주정관이 복직되는 스물여덟의 나이라고 생각하지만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시기는 서른 살입니다. 나의 인생 내 것 아니고 하나님 것입니다. 내가 생각한 시기가 정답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계획하신 시기가 정답입니다. 세 번째로 요셉은 옥중 생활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으로 자신을 단련했습니다. 내가 인생의 내리막을 걸어가고 있다, 있고 그리고 내 인생 내리막이 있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좌절 주시고 낙심하라는 것이라고 낙심하라고 주신 시간이 아니고 말씀으로 단련하라고 주신 귀한 시간입니다. 내 삶의 주인은 내가 아니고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께서 내 삶을 선한 길로 인도하십니다. 하나님의 큰 은혜와 사랑을 경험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삶이 하나님 손에 있음을 고백합니다. 그리고 나를 사랑하심을 고백합니다. 어떤 환경과 어떤 시간 가운데서도 낙심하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의 말씀으로 내 마음과 영혼을 더욱 단련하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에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우리 이 시간 기도 제목을 가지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첫 번째로 내가 걸어가는 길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내 인생을 주님께서 책임져 주옵소서. 내 인생 걸어갈 때 하나님 지혜 주시옵소서 기도하시겠습니다. 두 번째로 우리 교회를 주님의 보혈로 덮어주시고 보호하시고 부흥의 역사, 회복의 역사 주시고 교회를 이끌어 가시는 담임 목사님 성령의 갑절의 영감 주시며 언제나 하나님께서 붙들어 달라고 기도하시겠습니다. 성도님들의 가정을 지켜주시고 또한 사업처도 축복하옵소서. 세 번째로 코로나를 하루빨리 종식시켜 주시고 예배가 빨리 회복되게 하시며 또한 우리나라를 주여 기억하여 주셔서 경제가 회복되게 하시고 태풍 가운데서 보호하여 주옵소서. 이 시간 주여 세 번 부르짖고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하시겠습니다.